이천십사 년 새해에는 한국 최고의 종편 방송사인 제이티비씨의 모든 프로그램을 엠케이티비를 통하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
대체 어디서 뭐 했어?
소리 좀 지르지 마!
엄마한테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.
노망난이야?
언니가 이혼을 했다고?
당연하지. 모두 내 손 안에 있거든.
뭐야 이거?
이혼 서류.
뭐라고?
님 또 오해하신다.
둘 다 입 다물고 그만 끝내.
수류탄 펑펑 난리가 났어요. 난 완전 개쪽대고요.
삽 들고 봉기하신 거잖아요.
엄마.
왜?
우리 엄마 목이 불러.
아, 제가 해요. 제가.
지독한 운명.
도시를 지배한다.
저기 나랑 얘기 좀 해요.
뭐 입 맞췄다 뺨이라도 맞았냐?
무슨 일 있었냐고 묻잖아, 자식아!
입 맞췄어. 동정이 지나치면 상대는 착각해. 오버하지 말라고 말해야지. 사람 잘못 봤다고 분명히 말해야지.
나한테 한 행동 다 동정이었어요? 내가 그쪽을 좋아한 걸 왜 사과해야 돼요?
이봐요, 안강치 씨.
사과해요, 나한테!
한결 축하한다. 삼 점 쇼!
Yesterday, yesterday, like any day.
만나고 이렇게 만나고 또 만나고 하는 거, 이건 뭘까요? 곰탕도 아니고 빵도 아닌데.
He said hello. Yesterday, yesterday, like any day. Alone again forever.
이천십사 년도 엠케이티비가 더욱 풍성한 방송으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